이승만 대통령 생애와 업적 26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25탄에서는 1933년 제네바 국제연맹 회의가 개최된 당시 이승만 대통령이 어떻게 활약을 했는지, 활동을 했는지, 그리고 당시의 국제 정세는 어땠는지 소개를 드렸는데요. 오늘은 당시에 이제 제네바 국제연맹 회의가 진행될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의 주요 국가를 대상으로 한 독립외교 활동도 살펴보면서 또 하나 중요한 프란체스카 여사와 어떻게 만나 결혼을 했는지, 평생 동반자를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 프란체스카 여사와의 만남, 그걸 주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류석춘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우선 프란체스카 좀 여사와의 만남을 다루기 전에요. 일단 <clears throat> 어쨌든 독립외교 활동을 하던 시기니까 이 제네바에서 국제연맹 회의를 했다 이렇게 계속 지난번 때도 그런데 1933년도에 그 제네바는 이승만 대통령에게는 좀 어떤 의미가 있는 곳입니까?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아시다시피 상해 임시정부 대통령으로 뽑혀서 활동을 하다가 21년인가 이제 상해에서 떠났죠.
예.
그래서 25년에 탄핵을 당했잖아요.
예.
그 탄핵 당한 지 이제 탄핵 당하고 굉장히 그 탄핵이 잘못됐다는 뭐 주장과 생각을 하면서 계속 그 있었지만 본인의 그 이제 위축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하와이에서 굉장히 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었는데 이제 마침 이때 임시정부 쪽에서 연락을 해서 김구가 연락을 했습니다. 이때는 이제 김구가 이제 임시정부의 뭐 그때는 이제 대통령이 아니고 무슨 주석인가 뭐 그런 이제 직책이, 예.
네, 네, 네.
그래서 김구, 예.
임시 상해 주석이라고 그랬죠. 상해 임시정부 주석. 예.
그래서 그 김구가 연락을 해서 이제 이승만에게, 맞으면 이승만은 이제 공식 그 독립운동하고 관계된 공식 직함이 없을 때 이제 그 무슨 특명 전권대사, 맞으면 제네바 회의에 보내는 특명 전권대사로 당신을 맞으면 삼을 테니까 가서 좀 그 한국 독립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좀 해라. 그래서 이승만이 아, 당연히 내가 해야지. 그래서 이제 가서 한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제네바 국제회의가 만주를 침략한 일본을 국제사회가 어떻게 평가할 것이냐. 중국은 이거 침략이라 그러는데 진짜 침략이 맞는지, 또 일본은 아니라 그러는데 우리 국제사회가 그럼 이 문제에서 결론을 내자 해서 이제 결론을 내러 이제 결론을 내는 회의가 개최되는데 이승만이 가서 만주 문제는 일본의 침략이 맞고 만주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중간에 끼어 있는 일본과 만주 사이에 끼어 있는 한국을 독립시켜야 된다. 그리고 만주에는 한국인이 많이 살고 있다. 뭐 그런 얘기들을 하면서 이제 그 물론 회의장 안에는 못 들어갑니다.
네.
공식 <laughs> 대표가 아니, 그러니까 국가의 대표가 아니니까. 다만 회의장 바깥에서 활발한 각국 대사들하고 거기 온 각국 대표들하고 굉장히 활발한 미팅을 하고 또 언론에다가 대고 이 문제는 이렇게 봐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서 언론이 굉장히 주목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굉장히 성공적인 활동을 하는 중에 이제 프란체스카 여사를 만나죠.
네. 그럼 이승만 대통령이 프란체스카 여사를 만날 때 어떤 계기로 어떤 상황에서 만나게 됩니까?
뭐 다들 많이 아시는데 그 이제 그 제네바에 있는 국제회의장 근처에 있는 조그만 호텔 식당에서 이제 밥 먹으러 이승만 대통령이 저녁을 먹으러 들어갔는데 자리가 없어서 그 지배인이 이제 이승만 얼굴을 알아보고 워낙 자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니까 저 오스트리아에서 온 모녀가 지금 식사하는 자리가 4명이 앉은 자리인데 이제 2명만 앉아 있으니까 예, 자리를 그러면 그 자기가 좀 양해를 구해서 그분들하고 합석을 해서 그냥 밥을 얼른 먹어라.
네. 음. 음. 자리가 없으니까 이제 그쪽에. 예.
이승만도 아, 그 뭐 좋다. 이제 그래서 거기 합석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합석한 자리에서 뭐 이게 일기에 자세히 나오는데요. 이승만 대통령이 본인 직접 쓴 일기에.
음.
거기 보면 이제 그리고 저 프란체스카 여사가 쓴 그 이승만 대통령에 관한 글이 있습니다. 이따가 저 이미지를 보여드릴 텐데 그게 이제 양쪽 거를 합치면 잘 나오는데 그 식사를 하면서 이제 의례적인 눈인사만 하고 이제 조용히 식사를 하는데 이제 그 프란체스카가 약간의 관심을 표해요.
네. 예.
그래서 뭐 어느 나라에서 오신 분이냐, 뭐 그래서 한국이라 그랬더니 자기가 한국에 대해서 아는 게 있다.
음.
뭐 금강산도 내가 알고 양반이란 단어도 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승만이 좀 놀라는 거죠.
아.
아니
아, 외국인이 사실은 금강산은 좀 그렇다. 양반까지 알 정도면 좀 아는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그 당시에 그 우리나라의 어떤 선교사들이 쓴 영어로 된 문헌들이 있잖아요.
예.
그때 뭐 이제 양반들이 뭐 나쁜 짓을 많이 했다 뭐 이런 그 이사벨라 비숍 뭐 이런 사람들이 쓴 어떤 책인지는 확인이 안 되지만 뭐 그런 류의 글들이 그때 좀 이렇게 외국에 있었습니다.
예.
아마도 그런 걸 보고 이제 머릿속에 좀 남아있는 거를 가지고 이승만한테 관심을 보이니까 이승만이 이 사람 봐라 <laughs> 그러면서 아 정말 신기할 거 아니에요.
음.
그 아무도 모르는 그 한국에 대해서 뭐 양반이라는 단어, 다 금강산이라는 단어를 아니까. 그래서 이제 좀 뭔가 그 본격적인 얘기를 하려 그러는데 거기서 얘기가 된 게 아니에요.
음. 음.
하려 그랬는데 지배인이 와서 지금 당신 만나러 뭐 어느 신문사의 기자가 당신 지금 인터뷰하러 저기 기다리고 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얼른 밥을 먹고 그냥 이 모녀하고는 대화를 제대로 못하고 이제 그냥 눈인사하고 또 나갑니다.
네.
오늘 저 합석해서 고맙다는 얘기하고 그래서 이제 인터뷰하고 그리고 이제 그 미팅은 우연한 미팅은 그렇게 끝이 났는데 그 다음 날 이승만 대통령의 기사가 스위스에서 나오는 신문에 일면에 크게 나옵니다.
음, 음, 네, 네,
그 이미지가 어디 제가 보낸 게 있는데 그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기사 그 트리뷴 도리앙 신문에 예, 그거 한번 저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도리앙, 예, 오리엔트, 예. 네, 네.
예.
저게 이제 일면에 저렇게 막 대문짝하게 나니까 저기 이제 프란체스카가 저걸 호텔에서 보고 놀래가지고 <laughs> 어저께 저녁에 밥 먹은 사람이 신문에 났으니까 그래서 이제 막 저 신문을 챙겨서 스크랩을 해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이 어느 방에 묵고 있냐 그래서 막 그 호텔에다가 전화해달라고 그래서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고맙다 그럼 차 한잔 하자 이렇게 돼서 둘이서 만나는 일이 시작됩니다.
예. 음, 음, 음. 그렇군요. 그레이 명님이 이승만 대통령의 건강이란 책 보면 나와용 하셨는데 아주 뭐 굉장히 잘하시네요.
맞습니다.
그 책 한번 대통령의 건강이라는 그 책 이미지 한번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대통령의 건강. 예.
네, 네.
자, 저 책 책으로 나온 김에 좀 소개를 잠깐 해주시죠.
저게 보건신문사에서 1988년인가 나왔는데요.
네.
저거는 이제 첫 버전입니다. 요새는 껍데기를 갈아서 내용을 갖고 대통령의 건강이라는 제목으로 이제 저 프란체스카 여사가 그 쓴 책이 여러 버전이 나왔습니다.
네.
많이 팔렸습니다.
음.
그래서 저 책에 보면 우리가 공식 문서에서는 잘 알 수 없는 다만 이제 두 분이 이승만 대통령하고 프란체스카 여사가 굉장히 이제 오랜 동안 그 결혼 생활을 하고 같이 지내면서 여러 가지 개인적인 에피소드, 사적인 에피소드 플러스 공식적인 어떤 결정의 이면에 있는 그 상황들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알려주는 책입니다.
음. 음. 예.
굉장히, 예.
자, 다른 책 하나 볼까요? 프란체스카리 스토리. 예, 예.
저거는 저도 사실 최근에 읽었습니다.
예.
근데 저거는 아마도 아는 분들이 많지 않을 텐데 저 책은 이제 우리 프란체스카 여사가 오스트리아 여성인데 한국 남자한테 시집와서 한국에서 평생을 산 사람이잖아요.
그래요? 예.
거꾸로 한국 여자인데 오스트리아 남자한테 시집을 가서 오스트리아에서 평생 살고 있는 아직 생존 아주 활동이 활발한 분이 있습니다.
네.
그분 이름이 이순애라는 분인데요.
네.
이순애라는 분이 이제 우연히 프란체스카를 만나요.
음.
오스트리아에서.
네, 네.
우연히 이제 어느 공원 뭐 이렇게 저 한적한 공원에 벤치에서 이제 옆자리에 앉아서 이제 당신은 누구냐 뭐 이렇게 우연히 수인사를 하다가 아 나는 한국에서 오래 산 뭐 프란체스카입니다.
음.
그리고 이 사람은 나는 저 오스트리아에서 오래 산 한국 사람 이순애입니다. 뭐 이러면서 서로 인사를 하면서 운명적인 만남을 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서로 이렇게 거울같이 대칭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이 만나서 서로 이제 인연을 맺고 프란체스카 여사한테 들은 얘기를 가지고 소설을 하나 씁니다.
음. 음.
그래서 저게 프란체스카 리 스토리라는 소설로 저것도 2005년에 나왔는데요.
네.
최근에는 저 책을 껍데기를 이렇게 갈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예. 저거하고 좀 다르네요, 제.
껍데기가 모양이 약간 바뀌었지만 같은 책입니다.
네.
이 책을 이제 저거하고 같은 책이니까 이 책은 지금 시중에서 그 책방에 가면 살 수 있습니다.
프란체스카. 예.
과거 버전은 이제 다 소진이 돼서 헌책방에서 구해야 되고.
제목이 프란체스카인가요?
예, 프란체스카하고 이순애 장편 소설인데 이제 형식은 소설인데 굉장히 꼼꼼하게 그 기록을 해서 여기에 나오는 여러 가지 제가 이걸 최근에 꼼꼼하게 읽어봤는데 제가 아는 온갖 그 객관적인 팩트들하고 다 맞춰놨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사이사이에 상상력이 끼어서 이제 뭐 그 이승만이나 혹은 저 프란체스카 입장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봤을 거다라는 얘기는 약간 그 이제 상상력이 끼어 있는 건데 팩트들 예컨대 언제 몇 월 며칠 날 어디서 무슨 일을 했다라는 건 다 지금 정확하게 맞춰놨더라고요. 굉장히 사려 깊게 써놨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책을 최근에 알기로는 제가 오스트리아에서 필름 하는 사람이 이게 독일어로 번역이 돼 있어요.
음.
이게 처음에 독일어로 나온 책입니다.
음.
그래서 독일어 계통에서 이 책이 이제 읽히고 있는데 이거를 본 그 오스트리아 영화 제작자 하나가, 감독 하나가 이거 굉장히 감동적이다.
음.
이거 오스트리아가 한국에 보낸 온갖 여러 가지 도움이 있지만 프란체스카만한 도움이 없다. 그래서 프란체스카는 오스트리아가 한국에 준 선물이다.
음.
라는 이제 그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영화를 만드는 작업을 시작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또 그 대중의 어떤 감성도 자극하는 굉장히 저는 문화적으로 이거 유럽에 이게 나오면 유럽을 비롯해서 미국 영미권에서 굉장히 그 재조명받는 프란체스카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사람들이.
아, 그 말씀 나온 김에 그러면 뭐 이승만 대통령 독립외교 문제는 조금 뒤에 가서 한두 가지를 다뤄보기로 하고요.
네.
순서를 바꿔서 이승만 대통령을 만나기 전에 프란체스카가 있을 거 아닙니까, 여사가? 그러니까 그때 그 프란체스카 여사는 어떤 분이었나요?
네네네. 프란체스카는 그 아버지가 사업을 하던 분이에요. 청량 음료 공장하고 철물업체를 하는 이제 뭐 큰 기업은 아니지만 이제 중견 기업 정도를 하는 분인데 이 분과 이제 부인의 셋째 딸로 태어나서 어려서부터 카톨릭 신자였고 또 본인은 의사가 되고 싶어 했는데 어렸을 때 아버지가 자기 사업체를 물려받는 이제 후계자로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는 교육을 시켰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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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사업에 필요한 여러 가지 뭐 예컨대 부기, 그러니까 회계 장부, 그다음에 또 이런 사업을 하려면은 뭐 외국어를 잘해야 되니까 막 외국어 교육에 그 공을 들이고 해서 영국 스코틀랜드에 유학을 보내가지고 영어 국제 자격증 따게 하고 상업 전문 학교에 보내서 회계, 속기, 타자 이런 거를 아주 어려서 이제 그러니까 학창 시절에 공부를 해서 이제 그런 부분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고, 이제 모국어는 독일어고 오스트리아가 이제 독일어권이니까 영어 불어 잘하고 타자 잘 치고 이 회계 정보 잘하고 하니까 이승만으로서는 사실은 자기의 독립운동을 내조하는데 이 이상 완벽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음,
이승만 대통령이 특히 글을 써서 말로 글 쓴 원고를 가지고 말로 독립운동을 하는데 그 글 쓰는 과정을 해본 분들은 알겠지만 아이디어에서부터 완성된 글로 가는데 과정이 여러 개고 막 요새는 그래도 컴퓨터가 있어서 수정이 쉽잖아요.
음, 음, 음,
옛날에는 그걸 다 타이핑을 친단 말이에요.
음,
타이핑 친 걸 보고 또 고치고 또 다시 쳐야 되는 거예요.
음.
그거를 프란체스카가 다 도와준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 Japan Inside Out이라는 영어책 있잖아요.
예,
그거 한 1년 만에 그 원고 마무리하는데 자기 손가락에 짓물렀다고 저 이승만 아까 얘기 나온 책에 그렇게 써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 정도로.
그 프란체스카 여사를 얼핏 이렇게 들으니까 그 이렇게 살아온 생애라든가 이런 걸 좀 약간 뭐 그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게 뜬금없습니다. 마가렛 대처 같은 그 생각이 번뜩 지나가요. 그 어린 상인의 그 아니죠, 중소 상인의 아버지의 딸에서 자라 태어나서 이런 비슷한, 예, 얼핏 그 <laughs> 이게 이미지가.
그렇죠. 아니, 근데 배경은 비슷한데 이제 마가렛 대처는 본인이 이념적으로 굉장히 철저한 분이잖아요.
예, 예,
프란체스카 여사는 이념적으로 철저한 부분은 없습니다. 그냥 타고난 자유주의자이지 그걸 이제 막 공부해서 학문적으로 다듬고 한 건 없고, 대신 이승만이 그런 이념적인 어떤 훈련이 잘 돼 있는 분인데 그분의 활동을 돕는 여러 가지 그 기능과 그 실력이 갖춰졌고, 근데 이분이 한번 결혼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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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결혼한 상대방이 그 자동차 경주 그러니까 자동차 카레이서, 예.
레이서요? 우리로 하면 지금 카레이서? 아,
카레이서였는데 그 결혼하자마자 프란체스카가 이 자기가 결혼한 남편의 내연녀가 있는 걸 알게 돼요.
어,
그래서 이제 <laughs> 그냥 바로 이혼해 버립니다.
음.
그러고 이제 그 이혼의 아픔을 달래는 과정에 예, 상처가 있는 분이 이제 모녀가 그래서 해외여행을 좀 다니느라고 스위스에 온 거예요.
굉장히 상처가 있었을 테니까요. 아, 음,
그래서 이제 이승만하고 그렇게 만나고 그런 아까 말씀드린 과정을 거쳐서 이제 자주 커피도 먹고 뭐 차도 마시고 밥도 먹고 하면서 집중적으로 연애를 해서 그 다음에 34년인가 결혼을 하죠.
예. 사진 한번 이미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호놀룰루에서 찍은, 예, 예. 저 사진 잠깐 소개를 좀.
네. 저게 이제 그 국제회의장에서 만나서 이제 여행을 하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저때 저 국제회의를 마치고 일본의 침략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일본과 가까이 있는 소련, 러시아, 그다음에 중국, 그다음에 러시아, 중국, 미국, 한국 이렇게 네 나라가 연대를 해야 된다라고 해서 그 구상을 이제 펼치려고 미국에다가 좀 알아봤더니 그때 그 미국 길버트라는 제네바 총영사는 미국으로서는 환영한다. 그다음에 중국의 그 호세택인가 하는 사람한테도 그 얘기를 했더니 아, 그거 환영한다 라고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소련 쪽에 알아보려고 소련요 그 비자를 이제 스위스 제네바 회의 끝나자마자 소련에 가겠다고 오스트리아에 이제 당연히 그 영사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소련 영사. 거기다가 비자 신청을 해서 비자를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얘기한 일본을 견제하는 네 나라의 연대에 이제 그 연대체를 만들어 보려고 러시아 방문을 하는데 러시아에서 비자를 준 이승만을 막상 이승만이 러시아로 가니까 비행기에서 내리니까 공항에서 외무부 말단 직원이 나와서 당신 비자는 착오로 발급된 겁니다. 돌아가십시오. 그래서 러시아를 못 들어갑니다.
네.
근데 이제 이승만은 그 일기장에 그 당시 상황을 쓰면서 이것은 착오를 빙자해서 나를 쫓아내는 거다. 절대 착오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없는 거고, 이제 내가 만나서 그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 것은 일본이 그때 이제 일본은 어떤 일을 하고 있었냐면요. 일본이 러시아를 상대로 그 만주에서 시베리아로 연결되는 철도 있잖아요.
예.
그거를 살라고 하고 있었어요.
만주철도를.
예, 그러니까 만주 이제 일본이 만주는 이미 먹었잖아요.
예.
만주국을 그때 먹을 때죠.
네.
그러니까 만주에 있는 철도는 장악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모스크바로 연결되는 그 시베리아 그 철도 그것의 운영권을 러시아하고 협력해서 따내 가지고 이제 말하자면 대륙 진출에 길을 뚫겠다고 일본이 그럴 때인데 이승만이 그걸 다 알고 일본의 그런 활동을 막는 아까 얘기한 그 네 나라의 연대를 우리 가동을 좀 해야 된다라는 제안을 하러 갔으니까 이승만은 증거는 없지만 이것은 분명히 일본이 러시아에다가 얘기를 해서 나를 못 들어오게 아예 원천 봉쇄하는 거다라는 해석을 합니다. 근데 맞는 해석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 이승만 대통령 당시에 여러 가지 활동 중에 프란체스카 여사가 만난 이후에 프란체스카 여러 가지 도움을 또 준 측면이 지금 있네요.
아니 지금 그러니까 예, 아 지금 그래서 비자 받는 것도 이제 뭐 절차 같은 거.
예.
그다음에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그 이제 하와이에서 거기까지 갔잖아요.
예.
거기서 이제 체재비가 이제 그리고 그 소련을 방문하는 계획이 이제 갑자기 생기고 그 사이에 막 비자도 받아야 되고 그러니까 처음에 가져갔던 여행비가 이제 떨어지는 거죠.
음. 음.
뭐 하와이에서 돈을 좀 모아서 갔겠지만 넉넉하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이제 그런 활동을 하면서 이제 비용이 계속 늘어나는데 그걸 이제 하와이에다 전보를 치죠. 이러저러 해서 내가 좀 더 체재를 해야 되고 또 추가로 지금 러시아까지 가야 되고 그 사이 여행 경비도 많이 들고 가는데 돈이 없다.
음.
그러니까 이제 프란체스가 돈까지 좀 거들어줍니다. <laughs> 그럼 돈까지 거들어주고 비자 받는 것도 도와주고 이승만이 저 러시아로 가는 기차 타는 거 그 역에까지 이제 짐도 날라주고 뭐 그러면서 굉장히 애틋한 관계가 있고 갔다 오면은 러시아에서 갔다 오면은 다시 내가 오스트리아로 오겠다라는 약속을 하고 그래서 소련 입국이 거부되자마자 오스트리아로 돌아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다시 만나서 이제 말하자면 사랑을 키우는데 이 누구죠?
음.
이 프란체스카 어머니가 굉장히 걱정을 합니다.
네.
뭐 아주 심하게 반대를 한 건 아니지만 야 그 문화도 다르고 나이도 그렇게 차이가 나고 그렇게 생활 상태도 불안정한 사람하고 너 지금 연애하면 되겠느냐, 그 결혼 그런 건 꿈도 마라, 꿈도 꾸지 마라, 뭐 그런 식의 반대를 또 이제 겪으면서 상념이 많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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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내가 지금 이렇게 <laughs> 해외 와서 이렇게 내가 앞으로 독립을 해서 성공하면은 말하자면 이 새로운 나라의 지도자가 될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 국모가 될 그 대통령의 이 사람이 외국인인 게 이게 말이 되는 거냐 하는 생각에서부터 여러 가지 이제 그래서 이제 프란체스카랑 그런 일들을 겪고 나서 이승만 대통령이 유럽을 잠깐 여행하고 이제 배를 타고 미국으로 돌아오면서 굉장히 그 상념에 많이 젖은 기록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아, 그렇군요. 근데 이거 한번 여쭤보고 다시 한번 질문을 좀 드리겠는데, 그 이승만 대통령이 당시에 지금 아까 말씀하신 이제 중국이나 미국이나 뭐 러시아도 방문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활동을 할 때, 당시에 일본은 그러면 이런 이제 국제연맹 본회의에서 어떤 예전에 리튼 보고서가 제출됐잖아요.
예.
결과적으로 일본은 그럼 어떤 선택을 합니까?
아니 그래서 이제 리튼 보고서가 이제 일본의 만주 진출은 이건 침략이다.
네.
이건 국제사회가 용인하면 안 된다라는 결론을 냈고 이승만이 그걸 보고 그 리튼 보고서가 맞는 말이고 그다음에 그 리튼 보고서에서 나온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려면 한국을 중간에 끼어 있는 한국을 독립시키면 해결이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막 그러면서 결국 그 국제연맹 총회가 일본의 침략을 규탄하는 결의를 합니다.
음. 음. 예. 예.
그래서 일본이 국제연맹을 탈퇴합니다.
결국은 탈퇴를 끌어냈네요.
탈퇴를 끌어내는데 굉장히 기여를 많이 하죠.
어, 예.
여론전으로. 그리고 이제 국제사회도 일본이 이건 무리한 거다. 그러니까 일본의 만주 침략은 아니다. 이건 국제사회가 용인할 수 없다라고 결론을 내는 회의가 돼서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승만의 그럼 독립외교 활동의 성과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이게 가장 큰 성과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온갖 독립을 위해서 이제 외교적인 언론을 상대로 한 외교적인 활동을 하는데 어떤 것은 참담하게 실패하고 그러는데 이거는 이제 아주 금자탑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예. 음.
굉장히 네, 금자탑이다.
금자탑이다. 아.
가장 성과를 많이 낸 확실하게.
예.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프란체스 오늘 이제 주제 중에 하나가 이제 프란체스카 여사 문제니까 사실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조선 왕조의 후손이잖아요.
그렇죠. 예.
상해 임시정부 대통령이셨었고 물론 이제 뭐 <laughs> 일종의 징계를 받으셨지만 그런데 오랜 기간 동안에 이 조선의 맥과 왕조의 후손이라는 것과 또 뭐 임시정부지만 임시정부의 대통령이기도 하셨던 그런 국내외적으로 굉장히 그런 어떤 여러 가지 국정 문제나 뭐 명망도나 이런 데서 탁월한 위치에 있던 분이 특히나 외국인과 결혼하는 문제와 관련한 굉장히 고민이 많았을 것 같아요.
본인도 그렇고 본인도 고민을 많이 했고 또 프란체스카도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고 근데 이제 두 사람의 로맨틱한 사랑이 굉장히 이제 그걸 이제 결국 결혼으로 이끌었고 이거하고 관련해서 재밌는 게 하와이에 있는 교포들이 이제 이승만이 웬 여자랑 데이트 한대더라 하는 소문을 듣고 뭐 심지어는 지금 결혼까지 한대더라 그러니까 이분들이 모여서 말도 안 되는 짓 하지 말라고 성명도 내고 그래요.
예, 예, 음, 음, 예, 음, <laughs> 예. 아, 그랬어요?
<laughs> 하와이에서는 아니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냐 지금 한국 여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하와이 교포들 사이에서는 한국 여자들이 많잖아요.
예. 웬 파란 눈에 그, 예, 예,
그 이민 왔기 때문에 그래서 아니 이렇게 많고 그다음에 그 중에는 막 교육받은 사람들도 나오고 그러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 지금 뭐 한국말도 못 한다는데 그 여자는 얼굴만 좀 신기하게 생겼는데 그 여자를 지금 우리 지도자가 자기 부인으로 삼는 게 말이 되냐면서 반대 성명이 나와요.
예, 음,
<laughs> 난리가 났는데 이제 그거를 이승만 대통령이 알죠.
음, 음,
알면서도 그냥 모르는 체하고 밀고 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하와이 가기 전에 이제 유럽에서 돌아와서 워싱턴에서 결혼식을 해버립니다.
음,
그러니까 프란체스카를 초청을 해요.
예. 아, 아니, 근데 그 미국으로 오는 과정도 순탄치 않을 것 같은데요?
오는 과정도 쉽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승만이 초청해봐야 이승만은 아무런 미국 시민이 아무 영향가가 없는 거예요.
미국 뭐 시민권자도 아니고,
속된 표현으로.
예,
그래서 이제 이승만이 그 그 국무성에 있는 자기 그 지인들한테 아 이거 내가 이렇게 해서 좀 결혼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 사람 좀 오스트리아 여성이 좀 미국에 이민을 이제 와야 되고 결혼하고 그러면 미국 시민권도 가져야 되고 하는데 좀 도와달라 그랬더니 도와줍니다. 그래서 이제 오고 이제 프란체스카 와서 결혼식까지 하고 그 다음에 하와이로 가는데 아까 그 사진 보셨잖아요. 그 하와이 그게 하와이 부두에서 찍은 거거든요.
네. 호놀룰루 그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다시. 저게 그러면 결혼하고 뭐 신혼여행 갔다 오고 찍은 사진인가요?
그렇죠. 신혼여행 갔다가 이제 하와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이제 고향 식구들한테 자기 새 이제 얻은 부인을 첫 보여주는 자리인데 굉장히 지금 그 멋있잖아요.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아니 근데 이 꽃다 이게 어디 월드컵 대회나 국제 올림픽 대회 나가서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따고 온 다음에 <laughs> 이렇게 환영식 갔다 오는 그 장면 같아요.
예. 아니 근데 이제 하와이에 가면은 그 하와이안 레이라 그래서 하와이 그 토착 하얀 꽃들을 이렇게 목에다가 이렇게 걸어주는데 이제 그걸 굉장히 화려하게 만든 겁니다, 지금.
네. 아.
그게 그냥 하얀색으로 쭉 돼 있는데 저거 보니까 아마도 온갖 칼라를 넣어서 이제 흑백 사진이라 확인은 잘 안 되지만 굉장히 화려하게 만든 레이를 이제 목에다 걸고 이제 입국하는 그 장소에서 이제 기념사진을 찍은 건데 하와이 교민들이 이렇게 반대를 하다가 이 두 분이 저렇게 하고 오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박수 치면서 만세 불러요.
네. 네.
그리고 반대로 그냥 시신들이 사라져버리고 굉장히 재밌습니다.
상황 끝났다.
네, 상황이 끝나버립니다. 그냥 저 두 분의 저런 모습으로 그냥 상황이 끝나버립니다.
<laughs> 예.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번 꼭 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 질문을. 오늘은 이제 그 제네바 국제연맹 당시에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의 활약, 그 다음에 프란체스카 여사를 만나서 결혼한 장면까지 좀 소개를 드렸고, 그 과정에 순탄치 않은 과정도 이야기를 주셨는데, 다음 주에는 그럼 어떤 내용 다루나요?
다음 주에는 이제 이 결혼 생활 하면서 여러 가지 하와이에서 활동을 하시는데 가장 지금 그 피지컬하게 물리적으로 기념할 만한 남아있는 게 Korean Christian Church 한인 기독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네.
하와이 호놀룰루 한복판에.
예.
근데 그게 광화문을 본떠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교회의 외양이 광화문 모양인데 그거하고 얽힌 얘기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그러면 또 뵙겠습니다. 류석춘 교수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펜앤마켓을 검색해주세요. 펜앤마켓은 펜앤드마이크 구독자분들을 위한 종합 쇼핑몰로 좋은 상품으로 온라인 최저가를 목표로 하는 마켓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